あの女は夫が死んだ後も絵画への情熱は失わなかった。
그 여자는 남편이 죽은 이후로도 화가의 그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았대요.
その技術と才覚には目を見張るものがあった。だから世話をしてやることにした。
그 예술과 재능은 진짜 너무 열심히 했다는 건가? 음.
お前の母も生み出した作品も全てこの私の作品だ。
<gasps> 엄마의 작품? 어, 너의, 너의 엄마. <laughs> 그러니까 제, 제 엄마도 화가였는데 그린 걸 작품을 전부 자기 걸로 했대. <laughs> 진짜 쓰레기네. 그러니까 엄마를 맡아준 것도 엄마가 어- 엄청난 그림을 그린 화가였나 봐. 그래서 그걸 착, 그것부터 착취한 거야.
クソすぎる。
썩어 빠졌다.
メイドの土産に見せてやろう。本物のさゆりをな。
진짜 사유리?
本物？
진짜 사유리가 또 있어? <gasps>
あれが本物のさゆり。
아기를 안고 있었네. 그거를, 그거를 안개로 가렸잖아.
まさか。
설마 저 그림을 얘네 엄마가 그린 거 아니야? <laughs> 어? 저 할아버지가 그린 게 아니네. 그런 거 같은데? 저걸 얘네 엄마가 그린 건데? 야,
母さん。
어머, 어머니.
はあ？
어?
そりゃあそうだ。それはお前の母親が描いた自画像だからな。
얘네 엄마가 그린 자신의 그림이야. 그러니까 저게 아, 유스케, 유스케를 안고 있는 자신의 그림인 것 같아. 이럴 수가. 그래서 얘가 저 그림을 보자마자 끌렸구나, 유스케가. 야, 진짜.
死期を悟った女が残していく我が子への願いを描いたもの。
남아, 남겨진, 그지? 아버지가, 아버지가 죽고 남겨진 자신과 아들의 그 소망을 담은 그려, 그림.
それがさゆりの称える表情の神秘の正体なのだ。
그게 표정의, 신비한 표정의 그 정체가 바로 이 사유리의 그림의 정체였어. 그걸 안개로 갖다가, 야, 그러니까 유스케가 태어나서 그 기쁨을 갖다 이걸 사유리를 그린 건데
そんな大事なもん盗みやがったのか。
그런 소중한 것을 훔쳤다는 거야?
一目で思った。
한눈에 알았지.
手を加えて私の名前で出せば、こいつは大いに受けるとな。
이것을 내 이름으로 알리게 된다면 이것은 큰 대작이다. 어? <laughs> 이거는 진짜, 음, 대작이 될 거다라고. 자기 이름으로 알리면.
絵の中の赤ん坊をなぜ塗りつぶした。
그림 안에 아, 아기의 그림을 어째서 지워버린 거지?
演出だよ。
연출이야.
赤子を塗りつぶせば女の表情の理由が謎になる。
야, 아기를 그림에서 지워버리면 여자의 표정의 이유가 수수께끼가 되니까 신비해 보이잖아.
そこに俗人は引きつけられるのだ。寄生虫じみた評論家どもも全員そう書いた。
<laughs>
ずっと感じてた違和感。なんか今わかった。
뭔가 계속 느꼈던 그 위화감을 이제서야 알게 됐어.
盗まれてスランプになるほど大事な絵なら、複製して売ろうなんて考えるわけない。
훔쳐져 갖고 슬럼프가 될 정도로 그런 귀중한 그림이라면 그것을 어떻게, 어? 복제해서 그려갖고 판다는 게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어.
あんたは芸術なんて愛しちゃいない。
당신은 예술 같은 걸 사랑할 자격이 없어.
本物のお宝はそっちでも、本人の実力はさっきの落書きの方ってことだな。
<laughs> 그러네 진짜. 본인의 보물을 그거라고 해도 본인의 시, <laughs> 본인의 실력으로는 아까 그 낙서 정도의 그런 수준이라 이거구나.
笑えるぜクソが。
웃긴다. 쓰레기야.
あくまでも盾つくか。なら私の作品となったユウスケは私の未来のため刈り取らせてもらうぞ。
무슨 소리야? 그럼 나의 작품이 된 이 유스케는 나의 미래를 위해서 뭐,
そこの無礼な友人ともども。
나의 작품을 위해서 뭐 희생해줘야 된다는 거야? 무례한 친구들도
親子両方を物扱いなんてひどすぎる。
진짜 쟤네 가족을 다 이용했어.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최악이야.
フォックス？
슬프, 슬픈 걸 떠나서.
作品は一つの例外もなく潰したと。母さんもなのか。
설마 엄마도?
설마?
たまたま私の目の前で発作を起こした。その時思ったよ。
어, 야, 진짜 하나의 쓰레기가 아닌데 가끔 자신의 눈앞에서 발작을 일으켰대요. 그러니까 병이 있었던 거야. 그때 생각을 했지.
ここで助けを呼ばず見過ごせば、絵をしがらみなく手に入れられるとな。
이- 그거를 도와주지 않고 그냥 못 본 채 해버리면 그림을 손쉽게 자기 걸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엄마가 아픈 걸 그냥 못 본 채 하고 죽게 내버려 둔 거야.
まさか見殺し？
살인자야, 이놈아!
体の弱い女だ。
몸이 약한 여자였다.
発作でくたばっても誰も疑わない。
어, 발작을 일으켜서 죽었다고 해도 그죠? 어. 누구도 의심을 하지 않은. 아유, 야, 진짜. <laughs> 진짜 쓰레기 중에 진짜 상 쓰레기네.
大体ユウスケ、おかしいと思わんかったか？お前が三つの当時、画材を見出して引き取った？
뭐, 유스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니? 네가 세 살 당시에 뭐, 응? 널 걷어줬다?
貴様を買ってやったのは、さゆりの真実に気づかれてはと思ったゆえ。
너, 너를 도와준 건 사유리의 진, 신, 진, 사유리의 진실을 아- 뭐 눈치채지 못했다고 생각해서?
貴様が、母さんを。
내 놈이 엄마를, 야, 엄마도 죽일 거야. 진짜.
母親譲りの画材は嬉しい誤算だったがな。着想をいただくなら大人よりも言い返せん子供の将来を奪った方が楽だ。
자라나는 싹을, 음, 자라나는 싹의 미래를 자르는, 뺏는 쪽이 편하다. 어른보다. 음.
お前のおかげで思いついたんだ。感謝しとるよ。
네 덕분에 그걸 생각해냈어. 고마워. <laughs> 정말 웃음이 나오는구만.
ユウスケ？
유스케, 미친 거 아니지?
礼を言うぞ、マタラメ。
고맙군, 마타람. 마타.
お前を許してやる理由が、たった今、すべてつゆと消えた。
너를 용서해줄 이유가 바로 지금 사라졌어. 모두 사라졌어.
貴様は腐った芸術家じゃない。
너는 썩은 예술가가 아니야.
芸術家の皮をかぶった、世にも卑しい悪鬼外道だ。
예술가의 가죽을 뒤집어 쓴 악귀!
どいつもこいつも人の美術館に土足で入って好き勝手して。
이놈들 마음대로 들어와서 이놈들이 그냥 지들 마음대로 하고.
아, 진짜.
この世は、持てる者がルールを作り、持たざる者は支配される。
올라가는 자가 룰을 지배하고, 룰을 만들고, 그 아래에 있는 자는 지배당하는 거래요.
まして絵画の価値など全ては思い込み。美術界のルールはわしだ。
미술계 룰이 자, 자신이래요.
わしこそ至高。わしは美術界の神なのだ。
미술계의 신이다, 나는!
やばいぞ、下がれ。
물러서라. 정말 짜증난다. 아. 어.
塗りつぶしてやるぞ。
진짜 혐이다, 혐. 극혐.
理解できる世界があるのだ。
으아! 결국 지가 그림이 됐네?
行くぞ、ゴミ虫どもめ。
와라, 쓰레기 놈들아.
ジョーカー、気を抜いてはいけない。何してくるかわからんぞ。
나에겐 전광석화가 있지.
いただいて。
아래 건 흡수하는데? 괜찮아요. 일단 나머지 세 개를 다 죽여야 돼요. 아래 것만 흡수하는 거지? 나이스!
ペルソナ！
그렇다면 그냥 때리면? 좋았어. 코가 움직이고 있다.
痛いな、もう。
때려.
どけっつうの。
ペルソナ！そこか。
ここでペルソナだ。
얘는 힐.
ありがとう。
으악. 일단 타룬다를 쓰자.
ペルソナ！奪い。ペルソナ！
ペルソナ！
잡았는데? 어우, 징그러워. 힐할 때 완전 귀엽죠. 맞아요. 깜찍해요.
まだ雨が出たぞ。
본인이 나왔네, 본체가.
움직이지 마.
くそ、わしはあのマダラメだぞ。
젠장, 나는 바로 그 마다라메라고.
個展を開けば満員御礼のマダラメだぞ。
그 유명한 마다라메.
貴様らのような無価値なガキが逆らっていい存在ではないのだ。
내 놈들 같은 가치 없는 꼬마들이 거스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まだ言うか。
또 말하는 거냐?
な らば遠慮は無用だ。やってやろう、ジョーカー。
야, 떼야로! 실컷 맞아봐라, 이놈아. 동료가 되라. 아, 뭐야, 엄청 조금 달아.
今 がチャンスだ。本体を攻撃するんだ。
シーサー、
아니야, 시사가 아니야.
この技じゃない。
마타도르.
マタドール、
우리의 마타도르.
いただいていく。
우와. 얘는 별로야.
来たれ、我が半身。
나는 힐이다.
ありゃ
悪いな。
うん、助かったよ。ペルソナ
뭐 이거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아저씨?
食らいなよ。
くらえ。
뭐지?
クギ。
에게.
ペルソナ
<laughs> 아저씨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우와.
ペルソナ。
야, 이거 쓰느니, 야, 이거 써갖고 주인공 올려주고 <laughs> 주인공에게
そうだよ。
ここでペルソナだ。
딜하는 게 낫겠다, 진짜.
はい。
このわしが
내려가 있는 거야? 아니지?
はい。
내려, 헛짓거리 하지 않게. 아이, 들어가잖아. 아, 또 나와! 아, 눈, 코, 입, 진짜. 너의 눈, 코.
痛めつけ。
ペルソナ。
괜찮아, 나 정광석화.
食らえ。
가라! 오, 대박! 대박! 대박 났죠?
ぶっ込め。
<laughs>
我が決意の証を見よ。
나는 주인공 채워줘야겠는데?
ありゃ。
뭐 하는 거야? 살리는 거야?
蘇生した。こいつらいっぺんに倒さないと復活すんのかよ。
한 번에? 아, 싫은데. 일단 이거 입을 내리자.
ペルソナ。いただいていく。
죽여. 살리면 죽여.
ここでペルソナだ。
뭐야? 어, 모든 것이 약점이 됐다고?
なんだこの攻撃は。
안 돼!
色が変わるだけじゃ済まないはずだ。警戒した方がいいぜ。
모르가나, 안 돼!
これで
죽이면 되지 뭐.
塗りつぶされてるぞ。このままじゃ危険じゃないか。
죽여! 나이스! 아직도 나왔네.
くそくそ、やめろガキども。さもないと。
그만둬라, 이 꼬맹이들아. 그만두라면 더 패고 싶어지지. 아이, 공격력이 이때 원래대로 돌아왔어.
今が チャンスだ。本体を攻撃するんだ。
가라, 정광석화 피카츄! <laughs> 피카츄! 피카츄 정광석화! 얘는 한 발밖에 안 들어가.
一人 我 が半身。
아, 나, 나 어떡해. 아니야, 됐어. 됐어, 때려!
あペルソナ、食らいなよ。
좀만 더 한 발, 한 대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所詮は子供。
塗りつぶされてるぞ。
괜찮아!
このままじゃ危険じゃないか。
나이스! 아저씨 죽은 거야, 진짜? 또 눈, 코, 입 나오는 거 아니지? 아싸! 아, 마다라메, 이거 쉽구만, 이거. 휙.
真の芸術など誰も望まんのだ。欲しいのは分かりやすいブランドだけ。
누구든지 바라고 있었던. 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참 예술이나 비싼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이.
わしだって被害者なんだよ。
나도 피해자다.
そうだろう。ええ
그치?
言い訳かよ。
그냥 밟고 싶네요.
美術界は所詮金の世界。
미술계는 원래 돈의 세계래.
金なし ではのし上がれない。
돈이 없으면은 올라갈 수 없다.
なあ、ユウスケ、お前ならわかるだ ろう。
너라면 알고 있지 않니?
金のない画家は惨めだぞ。
돈이 없는 화가는 왕따 당한다.
もう戻りたくなかっただけなんだよ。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
外道が芸術の世界を。
語るな。
예술의 세계를 말하지 마라!
お前はもう終わりだ。
넌 이제 끝이야.
このおぞましい世界と共にな。
이 거지 같은 세계와 함께.
助けてくれ。命だけは、命だけは。
목숨만은 살려달래. 아저씨 구질구질하네. 죽네, 죽어.
現実の自分に帰って、これまでの罪を告白しろ。すべてだ。
현실의 자신으로 돌아가. 지금까지의 죄를 자백해라. 뭐다?
こ、殺さんのか。
죽이는 거야?
約束しろ。
약속해.
わかった。わかったから。
알았다, 알았어. 죽이지만 않으면 얘네들은 살고 싶은가 봐요.
あ、あやつは来ないのか、あの黒い仮面の。
뭔 소리야? 그 녀석은 오지 않는 거야? 그 검은 가면이? 검은 가면이라뇨.
ん？
누가 또 있어? 누굴 말하는 거냐? 누구? 누구?
黒い仮面？
검은 가면?
え、誰？
뭘까?
まさかパレスに我が輩たち以外の侵入者がいたってのか。
설마 파레스에 우리 이 몸들 이외에 침입자가 있다는 건가? 헉, 황당한데요?
ダメだ、急げ。
乗れ。
타라! <laughs> 어, 변신했어.
なあ、ユウスケ、わしはどうしたら。な あ。
그림, 그림 갖고 가네. 야, 유스케, 난 어떻게 하면 되니, 어?
有終の美くらい、せめて自分の作品で飾れ。
네 작품으로 해라. 적어도.
ユウスケ！
이건 내 거다.
おい、待ってくれ。なあ、ユウスケ、ユウスケ。
그래도 유스케는 찾아내야. 야, 진짜. 더러운 놈아, 부르지도 마. 뭘 유스케를 찾아, 이거. 씨. 지가 한 짓을 낱낱이 다 얘기해놓고. 뭐죠?
目的地が消去されました。
목적지가 삭제되었습니다.
うーん。
하, 근데 검은 가면은 뭘까요? 뭔가, 뭔가 있나 보네요. 흑막. 빨리 이곳을 벗어나자. 말려들면 귀찮아진다. 유스케, 가자.
ああ。
어.
안녕, 선생님. 불쌍하네. 그래도 안녕, 선생님. 그리고 얘기하네. 사요나라, 센세.
作戦は一応成功か。あとは改心が起こるかだな。
작전은 일단 성공인가? 일- 그리고 다음은 개심이 과연 일어날지구나.
つか逃げえし、なんでブラック？
브라크.
さゆり。
사유리.
母さんとかってこんな場所で泣き出すんじゃねえぞ。
엄마! 하면서 이런 장소에서 우는 거 아니다.
まだらめの歪んだ欲望の正体がこの絵だったなんてな。
마다라메의 삐뚤어진 욕망의 정체가 바로 이 그림이었구나.
これを描いた母さんが知る由もないのがせめてもの救いだ。
이것을 그린 엄마가 아, 알 이유는 없- 이유도 없지만 뭐.
アトリエにある本当の本物は塗りつぶされちまってるわけだもんな。
엄마. <laughs> 사망하라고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는데요? 아틀리에 있던 진짜 진품이라고 진품이라고 했던 거요. 그거는 위에다 덧칠한 거잖아요? 도작을 해서?
皮肉だが、今やこっちが真実の自画像ってわけだ。
아니구나. 그게 진짜인데 진짜 위에 덧칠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그 욕망 속에 있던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은 걔가 처음으로 봤던 진짜 사유리. 그러니까 실제는 없는 사유리를 마다라메 욕망에서 꺼내온 거죠. 음.
すっごくいい絵だね。
굉장히 좋은 그림이다.
それに、時間はかかっちゃったけど、ちゃんとユウスケに届いた。
그리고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제대로 유스케에게 도착했다.
感謝している。
고마워하고 있어.
だけど、今更この絵が認められることは世間的にもありえない。
하지만 지금 와서 이 그림이 알려지기는 것은 음, 세계적으로도 뭐 있을 수가 없다. 엄마의 이름이 사유리니? 나도 궁금했어. 엄마의 이름이 사유리니?
適当につけた誰でもない女の名前だろ
어, 그냥 적당히 붙인 이름이라고요.
う。ミステリアスにするためのな。まだらめのつまらない演出さ。
미스테리어스하기 위한 마다라메의 음, 재미없는 연출이지.
まあ、本名つけたら盗作バレるしな。
맞아. 만약 본명, 본명을 썼다면 도작에 발각되지.
これが母さん。
이것이 엄마.
顔なんてはっきりとは覚えてないはずなんだが、
얼굴은 확실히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この絵を見た時の衝動、間違いじゃなかった。
이 그림을 봤을 때 그, 저 뭐라고 하죠? 진동? 감동? 틀리지 않았어. 사유리 병원이 뭘까? 맛없어요.
ゲー。
아 진짜 너 진짜 매너 꽝이다.
やめろっつうの。
그만둬 좀.
品性がないぜ、リュウジは。
품위가 없다.
つか、これからどうすんだ？
이제부터 어떡할래?
俺らはこれからも大物狙ってくけど。
우리들은 이제부터 건물 계속 노릴 건데?
なぜそんなことを。
왜 그런 짓을?
クソみてえな大人とか社会、それを見返すためだ。
쓰레기 같은 어른이라든가 사회? 음, 뭐 이런 것을 못 본 채 못하니까.
大人の身勝手に苦しんでいる奴らをさ、勇気づけてもやりてえし。
괴로워하고 있는 녀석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기도 하고.
勇気か。与えてどうする。
용기를 줘서 어떻게 하게?
抗う勇気ってことだろ。それがあれば幸せになるの か。
그게 있으면 행복해지는 거니? 아마도 잘 모르겠어. 아마도
まあな。全員がいい結果になるかはわかんねえよ。
뭐 전부 좋은 결과가 될지는 알 수가 없지.
けど、やってみなくちゃわかんねえ。
하지만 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
己次第ということか。なら今の俺と同じだな。俺も大人の身勝手に苦しんだ一人だ。
그러면 나도 가, 똑같구나. 지금의 나도 똑같구나. 나도 어른들의 그런 것에 괴로워하던 한 명이다.
それにパレスとやらの探索をすれば着想の幅が広がるかもしれない。
파레스, 파레스 같은 데를 탐색하면은 착상이 잘 떠오를지도 몰라.
ほんと絵のことばっかだな。すげえよお前。
넌 진짜 그림밖에 모르는구나. 굉장하다 너.
美しくない計画には乗らないぞ。
아름답지 않은 계획에는 타지 않을 거야.
大丈夫、私がいるし。
괜찮아, 내가 있잖아. 뭔 소리야?
それにターゲットは必ず全会一致で選ぶのが決まりだから。
그리고 타겟은 모두가 만장일치로 해야 음, 할 수 있어.
どうだ、ジョーカー。
어떠냐, 조카.
ユウスケがいれば予告状もハったりが効いたのになるぜ。
유스케가 있으면 예고장도 확실히 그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든든하구만. 남자밖에 없고. 남자들 천지고. <laughs> 든든한걸?
期待には応えてみせる。
아름답지 않은 계획은 참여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laughs> 언제나 내가 괜찮아, 내가 있잖아. 이러니까 양쪽에 두 명이 땀을 흘렸거든요. <laughs> 아니, 예쁘다는 건 인정하는데 <laughs> 저렇게 말하니까.
しかし気になるな。我が輩たち以外の侵入者か。
그런데 신경 쓰이는구나. 우리 이 몸들 이외에 침입자가 있다니.
黒い仮面ってだけじゃ個人とも限んないよね。
가문가면이라고 했는데
けどもう確かめらんねえよな。パレスなくなっちまったし。
확인해야겠지. 음, 확인할 수도 없잖아. 팔할 수도 없었고.
まだらめを探ってみよう。何かわかるかもしれん。
마다라메를? 아니야.
平気？その。
아니, 그거 됐어.
何かあれば連絡する。
뭔가 알면 연락할게.
じゃあみんなと連絡先交換しといた方がいいよね。
카톡 친구하자. 음, 라인 친구하자. <laughs>
画家と怪盗の二足のわらじか。
화가와 괴도해.
一度きりの人生だ。それもいいだろう。
음, 한 번뿐인 인생이다. 이것도 좋겠지.
しかし、侵入者の件は少し気になるな。
침입자는 좀 신경이 쓰이는구나. 아, 힘들었다. 여러분, 그래도 마다라메 우리 빨리 죽인 편이에요.
二人目の大物もやって、しかも新しい戦力まで。
두, 두 명의 거물을 물리치고 그것도 새로운 전력까지.
いやー、順調順調。
순조롭다, 순조로워. 좋은 느낌인걸. 여유가 적이라고. 이걸 뭐라고 하죠? 여유가 큰 적이다. 뭐라고 하는데 이거 무슨
ふふん、我が輩たちの天下も近いか？
<laughs> 천하, 천하재패.
それにしてもお前、持ってるよな。
그건 그렇고 너 갖고 있구나.
ごにんめのペルソナ使いだぜ。戦術の幅もだいぶ広がる。
전, 전력도 늘어고.
それ に怪盗に審美眼は欠かせない。